오, 시원하다, 좋다.
아, 너무 좋다.
야, 역시 실, 실내가 좋아.
위층으로 올라가 보실래요? 제 방을 가보실래요? 아래층을 먼저 가보실래요?
아래층 한번 가볼까요?
괜찮겠어요?
어, 뭐가 있길래?
어?
이상한 거 있나?
무서운 거 있어요?
뭐가 있어요?
이상한 거 있나?
일단 가시죠.
기생충처럼 혹시 누가 살고 있나요?
어?
어?
김 피디님, 어, 우리 이제 영화 후반 작업
어, 안녕하세요.
어머!
담당하는 우리
아, 아 진짜 있어요.
진짜 누가 있었어. 아니, 그럼 선배님 영화 제작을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작년에 한 편, 예, 같이.
여기 지하에 그럼 거의 계시고 형님 위에서 음악 들으시고 이제 이런.
예, 어쩔 때 그냥, 예, 예를 들어, 예, 기타 치고.
기타 치고, 기타 치고 음악 들으시고?
설마 이거 이거 잠궈놓고 이게 못 나가게 만든 뭐 그런 건 아니죠?
지금 얼굴이 많이 어두워졌는데 혹시 지금 말하기 힘든 상황이면 당근을 흔들어 주시면 되는데.
<laughs>
똑바로 해, 임마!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언제 그랬더니.
어, 정말.
아, 확실히 연기자셔가지고 와, 장난
어.
와, 순간적으로.
아닌데요?
일단 도움 필요하시면 꼭 말씀. 네.
네 도움이 필요할 것 같지 않은 장소인데?
와, 와, 아래층이랑 위층이랑 느낌이 너무 다른데? 야, 좀 화이트 톤에.
뭐 사실 뭐 남자 세 명 사는 집이라서
어머, 이거 왜 깨져 있는 거야? 하나만. 이거 디자인이에요?
이게 디자인이죠. 이게, 이게 그 유명한 조명 작가 그 작품이에요.
이게요?
예, 예.
어, 어, 작가님 누구요?
김정태라고요.
네.
술, 술 드시고 아작 내신 건가요? 아니면?
드라이브 연습하다가요.
아이고야.
골프? 이왕 이렇게 된 거 몇 번 더 쳐서 다 그렇게 만드시지, 우리.
뭐, 무책임한 발언을 그렇게.
<laughs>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예.
이게 사실은 이제 저, 제가 살기 전에 누가 사셨냐면 아마 여러분들 들으면 깜짝 놀랄걸요.
왠지 이 동네도 그렇고,
예, 한번 맞춰보세요. 자,
어, 유명하신 분인가?
동네도 그렇고, 집 분위기도 그렇고, 예술인이 살았을 것 같은 그런
유명하신
어, 예술인.
느낌이 있어요.
글쓰기 좋은 것 같은데.
작가님인가요?
소설가.
어?
소설가.
어, 소설가?
소설가.
책을 잘 안 읽어서 소설가를 모르는데.
소설가 이문, 이문세.
이문세 씨는 가수고 이문열, 이문열,
이문세 씨는
이문,
이문열.
광화문 연가의 이문세.
이문, 이문열.
그분은 제가 알기로는 아주 좋은 주택에 사시는 걸로 알고 계세요.
아.